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인데요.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AutoDraw라든지 그런 그림 그리기에 이어서 이번에는 learning, 즉 머신러닝에 관련된 자료를 같이 체험해볼까 합니다. 제일 첫 번째에 있는 이 Teachable Machine을 클릭해주세요. 들어와 주시면 이렇게 뜨는데 저는 번역을 하진 않겠습니다. 어, 안타깝게도 한국어가 지원되고 있지는 않은데요. 되게 쉬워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충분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 거거든요. 여기도 보-, 나와 있지만 Teachable Machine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자신의 카메라를 이용해서, 그리고 코딩도 필요 없이 저희가 그 컴퓨터한테 뭘 학습시킬 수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Let's go 하면 tutorial을 같이 시작할 수 있거든요. 어, 제 얼굴이 나오니까 깜짝 놀라지 마시고요.
This is an experiment that lets you explore how machine learning works.
네, 이렇게 tutorial을 켜시면 소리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소리는 좀 꺼놓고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카메라에 나오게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요게 바로 이제 입력. 저의 행동이나 얼굴이나 이런 손짓 같은 것이 이제 인풋이 되고요. 입력이 되고요. 저 오른쪽에 있는 부분은 출력이 되게 됩니다. 제가 여러 가지 행동을 하면 그거를 컴퓨터가 학습을 해서 어떤 거랑 제일 비슷한지 인식해서 그에 맞는 그 결과를 보여주게 되거든요. 그럼 여기 보시면 제일 첫 번째 이 green 모델, 즉 초록색 모델을 제가 학습을 시킬 거예요. 그럼 여기서 손을 흔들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제가 움직여 보겠습니다. 마우스 왼쪽 클릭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거를 한번 딸깍딸깍딸깍 하는 게 아니라 쭉 누르고 계셔야 돼요. 쭉. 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쭉 누르고 있으니까 example이 계속 늘어나고 있죠. 순식간에 사십, 오십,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컴퓨터가 인식률이 좋아지겠죠? 많이 가르쳤으니까. 자, 이렇게 제가 한 백 개가량까지 해봤습니다. 네, 이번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손을 흔들면 이 고양이가 나옵니다. 근데 지금은 다른 모델이 학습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잘 모르겠죠? 이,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각 클래스라고 하거든요. 각 클래스가 가장 비슷한 것을 고른다고 되어 있어요. 이번에는 또 다른 걸 해볼 건데, 이번엔 purple, 보라색을 한번 가르쳐 볼 거예요. 이번엔 다른 행동을 할 건데요.
여기서 예시가 잘 나옵니다. 고개를 이렇게 까딱까딱 해볼 거예요. 네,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쭉 눌러주시고 이렇게 고개를 그냥 <laughs> 이렇게 좀 웃기지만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한 백 개가량 해서 정확도를 높여볼게요. 네, 백 개 딱 됐네요. 네, 이제 마지막 게 남았습니다. 오, 제가 고개를 들고만 있어도 벌써 이 보라색 아웃풋과 연결이 되고 있어요. 이번에 한번 손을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내렸다가 하면 지금 아웃풋 바뀌는 거 보이시나요? 제가 손을 들면 그린 모델의 아웃풋이 나오고요. 내리면 보라색 모델이 나옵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걸 해봐야겠죠. 오렌지. 아, 여기서 이제 다른 아웃풋도 경험해 볼 수 있거든요. 그건 제가 튜토리얼을 끄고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걸 하나, 어, 가르쳐 봐야겠죠. 네, 이제 거의 튜토리얼이 끝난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오렌지는, 어, 제가 V로 한번 해볼게요. 자, V. 자, V를 잘 인식해야 될 텐데, 왜냐면 저 손 흔드는 거랑 좀 비슷할 수 있잖아요. 자, 오렌지 잘 배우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오렌지야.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컴퓨터한테 학습을 시키는 거예요. 카메라를 통해서. 근데 제가 한 백 개 정도 또 했습니다. 자, 그럼 잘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자, 제가 고개만 들고 있으니까 얘가 이제 보라색 모델로 인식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손을 이렇게 들면 바로, 아, 손을 들었더니 지금 토끼로 인식을 하고 지금 그린이 살짝 살짝 늘, 늘죠. 근데 제가 여기서 흔들기만 해도 바로 그린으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제가 손만 V로 멈추면 바로 토끼가 나오고요. 이번에 고개만 가만히 이렇게 있으면 이건 백 퍼센트 인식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는 이런, 이런 그림 아웃풋도 있지만 출력도 있지만 소리도 한번 들어볼까요? 네. 제가 지금 고개를 그냥 이러고 있으니까 보라색 모델에 따라서 기타 소리가 나옵니다. 제가 손을 흔들면 새소리, V로 하면 트럼펫, 어, 트럼본, 네. 다시 흔들면 새, 내리면 기타. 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지금 머신러닝을 학습해보고 체험해볼 수 있는 거예요. 스피치 한번 해볼까요?
Awesome. Hello.
Hello. 이렇게 하고 Awesome.
Awesome.
네. V.
Yes.
Yes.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간단한 모델이지만 카메라를 통해서 이렇게 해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재미있잖아요.
Awesome.
네. 네, 요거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 한번 해보고요. 아까 해보았던 구글 Teachable Machine에 이어서 어, 인공지능 활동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사이트가 있어요. 어, 구글에 Mblock이라고 한번 쳐보실까요?
Mblock이라고 치시면 맨 위에 있는 사이트를 클릭하시면 되는데, 간단히 설명드리면 중국에서 만든 프로그래밍 그런 교육용 언어 사이트인데 스크래치 기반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에 보시면 그 카메라를 통한 인식 기능이 되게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Mblock을 통해서 그런 체험을 해보려고 해요. 네, Create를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 Mblock은 스크래치 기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 스크래치랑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스프라이트가 있죠. 어, 중국이다 보니까 판다가 그 메인 캐릭터입니다. 어, 저는 이미 회원가입을 한 상태여서 이렇게 뜨는데요. 혹시 회원가입을 안 하신 분들은 잠깐 영상 멈추시고 회원가입 해주시고 로그인 해주신 다음에 다시 들어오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 한국어가 안 돼 있으신 분은 요 지구본 같은 거 누르셔서 한국어로 설정해 주시면 이렇게 한국어가 뜨게 됩니다. 그리고 조금 이 화면이 좀 작죠? 요걸 눌러주시면 이렇게 좀 큼지막하게 변합니다. 네, 이 상태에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어, 여기서 해볼 활동은 이 카메라를 통해서 제 나이를 이 컴퓨터가 인식해 주거든요. 아, 과연 내 실제 나이보다 어리게 나올까? 굉장히 어, 두근두근 하는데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여기 밑에 보시면 확장 있죠? 요걸 클릭해 주세요. 어, 스프라이트를 누르시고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네, 확장을 누르시면 이 인식 서비스라는 게 있어요. 인식 서비스를 추가해 주세요. 와, 추가했더니 아까는 안 보였던 이 에이아이, 인공지능 블록들이 보이기 시작했죠. 여기 보시면 사람들의 나이를 인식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랑 같이 한번 코딩을 해서 제가 과연 몇 살로 보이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제 얼굴은 공개가 됐으니까 여기도 또 공개가 됩니다. 깜짝 놀라지 마시고요. 이렇게 클릭했을 때 사람의 나이를 인식하면 이 인식창이 뜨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인식창을 해서 인식을 하고 나면, 네, 안녕하세요. 네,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죠. 어, 이 인식한 결과를 저희가 알아볼 수 있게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판다가 제가 몇 살인지 어, 말하도록 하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 형태에 가셔서 안녕을 이 초 동안 말하기를 갖고 와 주신 다음에요. 여기에 아까 그 확장에 있던 이 나이 인식 결과를 넣으시면 됩니다. 어, 한번 해볼까요? 네, 판다가 저를 일 초간 인식을 하고요. 오, 저를 스물한 살로 봐주었습니다. 정말 고맙네요. 네, 또 한번 해볼까요? 또 혹시 어떻게 다를 수도 있으니까.
어, 지금도 스물한 살로 말해주네요. 어, 이번에는 그러면 어릴 때 사진을 제가 하나 준비해왔거든요. 어, 진짜 제 아기 때 사진이에요. 과연 컴퓨터가 제 진짜 어렸을 때 사진은 과연 몇 살로 인식할까요? 자, 한번 눌-, 깃발을 눌러볼게요. 우와, 한 살! 진짜 생각보다 정확하죠. 어, 이번에는 그 확장 블록, 에이아이 블록에 있던 나이 인식 말고 감정 인식을 해볼 거예요. 얘가 감정을 인식을 하는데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바꿔서 감정 인식으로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이 감정이 행복입니까? 요 블록이 있어요. 요 안에 보시면 중립, 그냥 보통인 상태, 놀란 상태, 비애인 상태, 분노인 상-, 상태, 경멸한 상태, 싫은 상태, 무서운 상태 이런 것들을 얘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행복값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뭐 제가 감정이 행복한지 아닌지 얘가 잘 알아맞추는지 그걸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 제어에 가셔서 만약 뭐이면 아니면 요걸 갖고 와주세요. 그래서 만약 감정이 행복입니까? 이면 행복해 보여요를 말할게요. 행복해 보여요. 어, 그리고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어, 여기서, 어, 한, 행복하지 않다면 어떤 말을 해줄 수 있을까요? 어, 뭐, 행복해 보이지 않아요. 이런 말도 할 수 있겠죠. 행복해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한번 제가 말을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한번 무한반복 안에 쏙 다 같이 넣어줄게요. 그럼 계속 프로그램이 실행되겠죠. 네, 한번 제가 클릭해볼게요. 웃는 거에 따라서 좀 반응을 하는 것 같아요. 하얀 행복해 보인다고 하고 이렇게 하면 네, 행복해 보이지 않는다고 이렇게 제 얼굴을 인식해서 감정까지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기능을 추가해 볼게요. 어, 확장에 들어가시면 여기 밑에 쪽 보시면, 어, 인식창 이게 계속 뜨네요. 잠깐 이렇게 떼놓을게요. 확장해 보시면, 어, 밑에 쪽 가시면 이렇게 Text to Speech라는 게 있어요. 어, 즉, 그 제가 쓴 글을 이제 말로 바꿔주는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갖고 와 볼게요. 이걸 추가해 주시고요. 어, 이게 지금 계속 뜨는데 이거를 제가 한번 무한반복 안에서 빼겠습니다. 그러면 언어를 한국어로 설정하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언어를 한국어로 설정하면 한국어로 말해주고요. 음성도 설정할 수 있어요. 어, 알토도 있고 테너, 삐걱거리는 소리, 자이언트, 고양이 이렇게 있는데요. 저는 한번 알토로 한번 해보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감정을 인식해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행복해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되죠. 네, 여기서 하나 추가를 안 한 게 있습니다. 어, 이 말하를 넣어야 돼요. 그래서 이 말하를 해서 요 안에 이제 이걸 빼고요. 어, 감정이 행복이라면 행복해 보여요. 아니라면 어, 웃으면 행복해져요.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죠. 어떻게 되나 한번 볼게요. 자, 제 얼굴을 인식해서
행복해 보여요.
네, 이렇게 행복해 보여요 말을 하죠. 이번에는 한번 좀 어, 화난 표정을 해볼까요?
웃으면 행복해져요.
네, 이렇게 어, 말도 할 수 있습니다. 아주 재밌죠. 자, 저희가 지금까지 Mblock에서 감정인식, 나이인식 같은 인식 기능을 체험했었는데요. 또 하나 아주 좋은 확장 기능이 있습니다. 확장에 눌러보시면 기계학습이라고 있거든요. 저희가 아까 구글 Experiment에서 했던 그 Teachable Machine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추가해주세요. 추가해주시면 티엠이라는 새로운 탭이 생겼고요. 여기 학습 모델을 저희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위바위보를 학습시켜 보려고 하는데요. 아까랑도 마찬가지로 학습 모델에서 여러 가지 example, 즉 예시를 많이 줄수록 많이 배웁니다. 클릭을 또 안 떼셔도 됩니다. 자, 가위, 바위, 보 이렇게 학습 모델을 세 가지 만들어 주시고요. 제가 한번 가위를 학습해 볼게요. 이것도 배우기를 누르실 때 다다다다 클릭이 아니라 쭉 누르고 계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가위. 이것도 가위에 해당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가위도 한번 학습을 시켜볼게요. 학습 예시가 많으면 많을수록 학습 모델이 똑똑해지겠죠. 가위 이렇게 네, 많은 가위들을 학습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학습을 하고 나면 보여주기만 해도 이미 결과에 가위가 뜨게 됩니다. 이번에는 바위를 한번 해볼게요. 자, 바위. 자, 바위. 이렇게. 이게 가장 네, 일반적인 바위니까 많이 학습을 시키고 또 뭐 이런 바위도 있을 수 있죠. 바위. 그러니까 이런 주먹을 쥐는 행위는 다 바위로 한번 인식을 시켜보겠습니다. 이렇게 뒤집어도 보고요. 네, 한 오십 개 정도 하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손을 들어보면 얘가 바위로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네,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좀 부족하다 싶으면 더 학습을 시키면 되겠죠. 자, 마지막은 보입니다. 자, 보도 한번 클릭을 쭉 해주세요. 마우스 클릭을 떼지 마시고요. 쭉 해주시면 그 예시가 많이 많이 늘어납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모양으로 또 이렇게 보도 뒤집어도 한번 볼게요. 뒤집어서 이것도 보야 이렇게 알려주는 거죠. 이렇게. 네. 그래서 지금 잘 되는지 확인을 해보고 잘 구분을 해내면 그 모델을 쓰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자, 바위. 그쵸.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확률이 좀 줄기도 하는데요. 자, 가위. 네, 가위.
보. 어, 살짝 불안한 걸 볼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조금만 더 학습을 시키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네, 보도 충분히 학습이 됐, 됐습니다. 한번 어느 정도나 더 정확하게 됐는지 해볼게요. 자, 가위, 보, 네, 바위. 아주 잘 학습한 것 같아요. 이럴 때 이제 바로 모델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이렇게 인식 결과를 알 수 있도록 이렇게 블록이 생깁니다. 그럼 제가 한번 얘가 잘 알아맞추는지, 어, 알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어, 자, 이런 걸 이용해서 컴퓨터랑 자동 가위바위보 게임을 할 수도 있겠죠. 컴퓨터가 알아서 가위바위보를 내고 제 걸 인식해서 그 가위바위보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일단은 얘가 잘 인식하는지를 코딩을 해볼 수 있겠죠. 이렇게 만약 인식 결과는 가위입니까? 하면 얘가 가위라고 말을 또 해볼게요. 가위. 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바위. 그리고 복사하셔서 또 이렇게 보. 이렇게. 네, 했습니다. 자, 무한반복 안에 얘를 이렇게 넣어서요. 자, 자, 인식창이 떴죠? 떴죠? 자, 가위, 바위. 네. 보, 이렇게 잘 인식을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이용해서 굉장히 재미있는 활동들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어, 인공지능을 이용한, 그리고 카메라를 이용한 활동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다음에는 또 다른 인공지능, 인공지능 활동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